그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보시겠습니다. 오 장 십구 절 이십 절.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질문 내용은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자의 구원 여부가 궁금하여 질문드립니다. 여기 내 형제들아, 내 형제들아 이렇게 얘기했을 때 어, 야고보서는 구원을 점검하게 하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야고보서는 <clears throat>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데 또 세월이 지나도 빨리빨리 안, 안 변하는 사람이 생기니까 너희들 생활에서 하나도 변화가 없는 걸 보니까 정말 너희들 구원받은 게 확실하냐고 이제 구원을 점검하게 하기 위해서, 믿음을 점검하게 하기 위해서 야고보서가 쓰여지고 있는 겁니다. 그 아브라함은 참된 믿음을 소유해서 오랜 세월이 지나서 이삭을 모리아산에 바쳤다. 이삭을 모리아산에 바치는 걸 통해서 창세기 십오 장에 그 믿음이 참 믿음이라는 게 입증되지 않았느냐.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감, 목숨 걸고 감춰줌으로 인해서 그가 참 믿음 갖고 있다는 걸 행위로 입증하지 않았느냐. 너희들 왜 행동이 그 모양이냐. 너희들 정말 처음 믿음, 믿음, 그 믿음이 정말 확실하냐. 점검해보라 그 말입니다. 믿음을 점검케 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여기 야고보서 이제 오 장에서 이렇게 십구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하여 속아서, 그 말이에요. 속아서 진리를 떠난 자라, 떠난 자를, 그러니까 미혹해 속아서 진리를 떠난 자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구원을 받은 사람일까 안 받은 사람일까? 그 뒤에 보면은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한 길에서 돌아오게 하는 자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일차적으로는 십구 절 이십 절을 같이 연결시켜 보면 이 사람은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자를 가리켜서 죄인이라고 했고, 죄인이라 했고, 그리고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이 말을 봐서는 구원받지 아니한 사람으로 일차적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차적으로는 구원을 받은 사람 중에도 미혹해서 이제 진리의 말씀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복음에서 떨어지면은, 복음 진리에서 떨어지면은 구원이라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왜? 이 복음 진리가 영혼 속에 심겨졌으니까 복음 진리 자체가 없을 수가 없잖아요. 마음에 심겨져 버렸는데 복음 진리 자체에서 멀어지면요, 구원 안 받은 분명한 증거가 될 겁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았다는 사람이 전혀 그리스도의 신성도 안 믿고 전혀 복음이, 복음도 없는 그런 데 가서 잘 붙어 있으면요, 진리의 진리를 떠난 거지 않습니까? 떠났을 때 그걸 누가 구원받아 알 수 있겠습니까? 속에 복음 진리가 없으니까 그걸로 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복음 진리 말고 성경에서 그 외에 뭐 거듭난 이제 복음 진리 말고 그 다음 이제 다른 것은 약간 이렇게 미혹이 있을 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또 돌이키게 만들어야죠. 여기서 너희 중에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할 것은 죄인을 미혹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 영혼을 미혹, 미혹해서 곁길로 간 사람들을 사망에서 구원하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그래서 곁길로 간 사람들, 진리를 떠난 사람을 잘 유도해서 그 사람이 확실하게 구원받도록 돌이키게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리고 이제 구원받은 사람 중에 또 이렇게 미혹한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 제자리에 돌아오게끔 노력해야 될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이제 이런 사람들이 간혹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사람은 보면은 한때 구원받았다고 신앙생활을 했는데 엉뚱한 데 갔다가 나중에 제대로 구원받아서 이제 돌아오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보면은 또 영영 가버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또 구원받은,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또 이제 성경 어떤 이렇게 해석 문제에서 또 엉뚱한 데 연결돼 가지고 오랫동안 고생하다가 또 나중에 돌이키고 오는 사람도 있고 여러 부류가 있는데요. 그런데 하나 확실한 것은 복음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믿어져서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 자유케 한다고 했습니다. 진리로 자유함을 얻고 복음 진리가 확실히 깨우친 사람이 복음이 없는 엉뚱한 것을 붙잡고 만일 그렇게 하고 딴 데 엉뚱한 데 붙어 있으면은 그 사람이 복음을, 복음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믿어졌다고 누가 믿을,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기를, 어, 진리를 떠나서 미혹한 사람들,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그런 사람을 돌아서게 해서 구원의 길로 반드시 인도하려고 노력해라. 그러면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는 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그죠? 구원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일차적으로 구원 안 받은 사람에게도 교훈이 되고 또 구원받은 사람에게도 교훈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려면은 자기가 튼튼하게 서 있어야 돼요. 자기 굳건하게 서야지 다른 사람을 제대로 세울 수가 있을 겁니다.